안녕하세요. 박찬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RStudio를 사용하고 패키지를 설치하는 등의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R에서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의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의 기본 데이터 유형입니다. 전체적으로 벡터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안에 원자 벡터 리스트, 논리형, 숫자형, 글자형, 그 다음에 데이터가 없다고 뜻하는 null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용어 설명을 간단하게 드릴 거고요. 이후에 RStudio에서 실행하면서 동작 사용하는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란 한 개 이상의 데이터 묶음을 뜻합니다. 데이터가 한 개여도 되고요. 여러 개여도 되는데 묶여있는 그 자체의 데이터들, 그 묶음들을 벡터라고 표현을 하고 대부분의 데이터를 R에서는 벡터라고 표현합니다. 그에 반대로 데이터가 없다는 뜻인 null이 있습니다. null 같은 경우는 그래서 데이터를 지우거나 그와 반대로 null은 데이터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데이터를 추가하게 될 텐데 데이터가 추가되는 것이 아니라 있는 데이터를 없다라고 다시 표현하기 위해서 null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null의 사용법도 다음 시간에 같이 다뤄볼게요. 벡터 안에는 원자 벡터랑 리스트로 나누어져 있는데 먼저 원자 벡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원자 벡터는 영어로 atomic vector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해석한 건데요. 모두 같은 종류의 데이터로 묶여있는 데이터 묶음을 뜻합니다. 같은 종류라는 뜻에서 atomic, 원자라고 표현하고요. atomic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기본 단위에 해당된다 라는 맥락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자 벡터와 달리 종류가 다양하지만 한꺼번에 묶여 있을 수 있는 데이터의 종류를 리스트라고 합니다. 이 리스트가 여러 가지 다양한 데이터들을 만드는데 기본 자료형을 제공합니다. 이제 아주 최소 단위 데이터를 확인해 볼게요. 원자 벡터 내에는 논리형, 숫자형, 글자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숫자형도 정수형과 실수형 두 가지로 해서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기본 데이터도 있지만 실제로 거의 사용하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수형과 실수형을 모아서 숫자형이라고 표현하는데요. R에서는 숫자형을 실수형을 기본으로 정수형을 일부러 작성해야 되는 것으로 동작을 하고요. 정수형은 실수형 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기본 자료형, 그 다음에 자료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하나하나 R에서 실행시키면서 각각의 동작과 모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